근데 문제는 어, 방역당국에서 감, 그 질본이고 정책당국에서 두 가지를 에, 그 이번 사건에 대해서 두 가지 측면에서 나가야 돼요. 하나는 이들이 지금 발생된 것이 이태원 클럽이고 그곳은 어떤 성소수자 동성애자들이 모이는 그런 클럽이라는 것을 감추면 안 된다는 것하고요. 또 하나는 그들을 대면하는 데 있어서 그들을 치유하고 하는, 치료하는 데 있어서 그들의 인권의 침해가 되지 않도록, 예, 뭐 쉽게 얘기해서 어, 이게 참 문제가 되죠. 우리가 일반 클럽에서 만났으면 누구하고 만났느냐 이렇게 되죠. 근데 이제 게이클럽에서 만났을 때 블랙수면방에 갔다는 건 잤다는 거거든요. 거기서 누구를 만났느냐. 근데 이게 당사자들이 들을 때는 정말 치명적이에요. 근데 그거를 인격의 문제로 봐서는 안 되는 거죠. 자기의 인권을 보호해달라고 그래서 이게 다른 사람들에게 감염될 수 있는 확률이 많은 그런 것이기 때문에 에, 감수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본인들은. 그것 때문에 숨으면 어디로 숨을 거예요? 외국으로도 못 가요. 그러니까 스스로, 스스로 가서 아무 얘기하지 말고 그냥 게이클럽에 다녀왔다. 이태원 클럽에 다녀왔는데, 예, 검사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어, 그들의 신상이 그 뭐고 전부 다 데이터로 남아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노출시키진 않아요, 정부에서. 그래서 그러한 것에 대한, 어, 구체적인 설명, 음, 그래서 언론에서, 어, 그들을 상담받고 신고하는 그런 과정도 이렇게, 에, 좀 가려서라도 어떤 그 내용 그런 것들을 좀 뭐 보도해주고, 어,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데, 문제는 지금은 빨리 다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아, 신천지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없어요. 왜냐하면 오천 명이라는 숫자 이거 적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물론 밀착 집착이니까 춤을 추고 하는 거니까. 그러나 거기서 춤을 추고 그 근처 사람이지만 그 사람이 한 군데서만 추는 게 아니고 자기 좋아하는 사람 찾아서 또 여기저기에서 또 춤을 추고 장소로 그 홀 안에서도 계속 움직이면서 사람을 만나는 것이고, 끝나고 나면 커피 마셔야 되는 것이고요. 밥 먹어야 되는 것이고요. 찜질방 가는 것이고요. 이게 확산 범위가 엄청 커요. 그리고 자기 가족과 만나야 되는 거고, 낮에는 직장을 가야 되는 것이고, 내가 염려하는 것은 내가 상담한 사람들이 이천 명이 넘는데 그들 중에도 다 이태원 클럽을 다니던 사람이거든요. 연휴 때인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태원을 다녀요. 그런데 이것이 교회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들 중에는 교회에 다 머리들이 상당히 샤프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해요. worship 리더나 봉사자로, 교사로. 그랬을 때 어떻게 될까? 근데 이거 이제 동선을 찾다 보면 누구를 만났느냐잖아요. 그죠? 누구를 사람, 사람, 사람 쫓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어제 어떤 부모가 우리 아이는 클럽을 갔다 온 게 아니고요. 친구하고 이태원에 갔다가 그 클럽 옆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었대요. 이제 이렇게 변명을 하는 거야, <laughs> 아이들이. 어, 친구들이 엄마 이태원은 뭐 게이들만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태원의 커피숍에 가서 차 한잔 마셨는데, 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예. 근데 이제 클럽에 갔다 온 걸로, 어, 이렇게 드러나면 그건 꼼짝 없이 이미 뭐 전화번호를 적었다든가 카드를 사용한 것이 드러났다든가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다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크리스찬들 속에서 이 문제가 나타나지 말았으면, 교회까지 또 확산되면은 그들이 또 동성애자였다는 것이 드러나면 사회보다 교회가 더 미워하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기도 제목이고, 그들이 좀 자각해서 아, 이거 빨리 극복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 돌이켰으면 하는 그런 생각들도 있고요. 아, 어쨌든 뭐 동성애 문제가 이렇게 되니까 괴롭고, 어, 더군다나 이태원이 제가 시작한 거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뿌린 씨앗이 게이 클럽도 그렇고요, 트랜스젠더 클럽도 그렇고 호스트 클럽도 그렇고 제가 다 만드는 게 시작이에요. 아, 그래서 이태원 터지는 것 때문에 아, 참 많이 괴로웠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도 하고 내가 뿌린 씨앗인가. 그래서 더 기도하죠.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재앙을 멈춰주시기, 멈춰달라고 기도하죠. 동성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동성애 나쁜 놈, 죽일 놈. 동성애자들은 다 지옥 가야 돼. 아무도 이 말할 권리가 없어요. 그런 권한을 그 누구에게도 주지 못했어요. 주지 않았어요. 목사에게도 안 줬어요. 동성애에 대한 그 정의는 성경이 내렸어요. 그죠? 동성애 죄다. 그죠? 동성애는 죄다. 그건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물론 일반 법에서 도둑질은 죄야, 살인 죄야. 그건 일반적인 국가적인 법에서 정했어요. 그죠? 근데 지금 사회적으로 동성애는 죄가 아니야, 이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죠? 예. 성중독 죄가 아니야. 이건 사회적으로 합의가 아닌 합의가 됐어요. 알코올 중독 죄가 아니야. 그래서 증후군으로 일단은 질병으로 몰아갔단 말이죠. 근데 동성애는 동성애자들이 커지고 그들의 세력이 커지고 국제적인 그러한 시스템을 갖추면서 그거 질병 아니야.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동성애는 그 이미 질병으로 됐던 것이 정신의학계에서 그 질병 코드에서 뺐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걸 우리가 사회적인 여론 인식 제도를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느냐. 그들이 이것을 만드는데 수, 그냥 엄청난 수세기 걸렸어요. 그죠? 유럽에서부터 미국을 돌아서. 그러면 그렇게 정화하는데도 수십 년이 걸릴 수 있어요. 왜? 그건 모든 진리가 모든 교회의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이 온전하게 바르게 퍼졌을 때나 그 암묵적으로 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어둠 속에 빛이 이렇게 들어가든 더러운 물 속에 물이 저 깨끗한 물이 들어가서 정화시키듯이. 그러니까 우리 교회들이 사실 해야 할 복음의 증거예요. 너희는 그 세상의 빛이요, 너희는 소금이라고 했거든요. 사실 이번 유월 십이, 십삼 일 날 퀴어 축제가 있다고 발표가 딱 나고 어, 서울시청에 저희가 소스를 얻어서 우리도 이제 청계문 광장을 신청을 했어요. 근데 그들이 또 취소를 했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취소를 했어요. 이번 어, 코로나 사건으로 인해서 교회가 또 들고 일어나서 동성애자들, 성소수자들에 대한 죄악시하는 풍조는 일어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국가가 하도록 무질서의 세계를 평정해 나가도록 위기를 수습해 나가도록 국가정책에 저는 맡겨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교회는 자중하고 엎드려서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를 통해서 전 세계에 종말에 가까운 때에 주는 메시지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회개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하는 이것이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미국이든 어디든. 이 재앙의 때에 너무 잠잠해요, 교회가.
우리 교회는 그래서 매주 그런 기도를 합니다. 주님, 당신이 쓰시는 위대한 지도자를 보내주셔서 어, 회개운동을 이 종말의 재앙에 회개운동이 일어나서 하나님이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시고, 또 한 가지 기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치지 않도록 특별히 보호해달라고는 하나님이 하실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아무리 해도 바이러스를 우리가 막을 수 있는 건 거리두기, 뭐 마스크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나 내 자식이면 어떻게 해요? 꼼짝 못해요. 그죠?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꼭 지켜달라고 이제 그런 기도를 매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는 주변에 과거에 같이 알던 동성애자들에게 다 문자 보내라. 어, 회개하고 어, 교회로 나와라. 그런 문자라도 보내라고 하고 있고요. 예, 예, 안타깝습니다.